아니 형, 아니, 아, 미안하다.
왜 이렇게 마, 왜 이렇게, 아니 동아야 왜 이렇게 그거 됐어? 눅눅해졌어.
아,
<laughs> 지금 아니 동아야 왜?
그냥 미안하다.
야, 왜, 왜, 왜 지랄이야?
현타가 오네.
아니 동아야.
울어. 헐, 어떡해.
저 때문에 화났나요? 어. 아. 닥쳐라 이수피!
어, 어, 나갔냐 혹시?
바퀴가 또 깨졌다, 씨발.
단차에 단차에 세웠다? 일 번?
내려봐.
양각대.
두 명, 두 명.
나보고 있는데?
하나.
이게 오토바이. 오토바이 어딘지 몰라.
내 오른쪽인데?
삼 번.
야, 너네 앞에 찍어봐, 빨리.
찍었어, 찍었어. 삼 번, 라스트 삼 번.
어, 일 번까지 가봐. 보, 가면 보여, 얘들아.
어, 어, 일 번까지.
야, 숙여 조심.
어? 아니, 거기로 간다고?
야, 왜?
이 새끼들 뭐해?
야!
예?
핑에 있긴 했다, 근데, 이번에.
뭐야 이거?
이거 뭐야?
아니 잠깐만.
오빠 그림자도 보여.
이거 뭐야?
꼈어?
너한테 있어?
핑, 핑까지 간 거 조심해야 돼, 오빠. 아, 가기 족보대기다.
차로 해줄게.
응?
왼쪽 끝에?
바사, 바사, 바사.
나이스.
진공 포장해? 아니, 안 되구나.
차 안 터져? 안 타져?
안 터져.
안 까져.
뒷바퀴를 못 깨?
야, 우리도 죽겠다. 우리도 가야 돼.
아, 가야겠다.
뭐야?
이거를 차, 차로 밀던가 걔 아니면 수류탄 던져줄래?
아, 그냥 버려, 버려, 버려.
아니야, 이거 그냥 죽어, 죽어, 죽어. 죽어, 죽어.
아, 지랄하네, 김동아. 이십 초라.
운동아, 오늘 차 동선이 귀여운데?
아니, 동선 개.
하긴.
초록색 연막에 넣어.
응, 폭탄 깔게.
폭.
나는 확킬 떴어. 던점할게. 보인다. 다시 기절.
초록색 연막 있어야 돼. 뒤로. 뒤로. 뒷나무, 뒷나무.
아, 하긴.
일 번 나무. 뛰어도 돼.
아, 나한테 보여. 바사, 바사. 위에 있어, 오빠 친구들, 쟤네 친구들.
어.
싸우던 애들.
나이스.
나는 생각하고
와볼래? 차 타졌다.
하나 더 뛰어오고 있어.
아, 너 뒷바위로 갔어?
내 앞에, 내 앞에 둘.
아, 아, 꼭대기.
앞에도 왼쪽.
나 죽음?
하긴.
와, 이수피, 씨.
어, 쉣.
일로 안 되나?
먹을만해, 수피야.
아, 치킨을 <laughs> 먹어야 되는 거구나.
아, 이걸 어떻게 이겨! 팀이네.
진짜 미안.
와.
진짜 미안.
잠깐 멈칫하길래 고민하나 했어.
그냥
나는 내려가려고 고민하나?
동아님 뺨이 맞고 싶은 건가?
아,
궁금하네.
아 근데 아 근데
이겨도 뺨 맞겠습니다.
오늘 차를 하루 종일 이기.
실수할 수 있어. 실수할 수 있어.
민규님 너무 오구오구 하지 마세요.
그래도 많이 반성하네요.
아, 근데 시작할 때부터 주연이 되려고 하지 말라 했는데 주연이 되려고 하면 안 된다니까.
하하.
아, 주연이 될 생각 없었습니다. 미안합니다.
아,
일 번 탭하는 거 같은데?
올릴까?
단차 붙여볼. 어.
오케이.
이제 탭하는 것 같은데?
와봐 와봐 동아 와봐.
나도 갈게.
어, 연막에 둘 더, 연막에 둘 더.
나 붙일게.
바위 쪽.
연막에 폭가?
응.
응.
하나, 하나 낙사, 하나 낙사.
하나 낙사.
동아 앞에 있을 텐데? 하나 다시 기절이야?
폭 하나 더 다시 왔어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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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낙사 기절 아니야. 꼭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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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하나 기절.
일 번 일 번 일 번 위에 있었어 하나.
그거 기절인데? 내 왼쪽, 왼쪽도 있어.
아니야 있어.
씨포 붙였어, 씨포 붙였어, 씨포 붙였어.
일 번 질러줄까?
어 그냥 빼 그러면.
질러부터 빼래.
어?
기절kill 먹을까?
먹은 거야.
차 타고 빼자.
강남, 오케이. 강남 안쪽 엠투포야.
어 버리고.
동아 같이 타자.
슈퍼 터진다.
기절 안 살렸고 차 탄다. 이런
차 타서 움직인다.
차 간 거 라스트. 차 터졌다 걔.
터졌는데 위에 갈았어, 위에 갈았어.
아 얘가 라스트다. 연막 안에.
죽었어. 끝났어.
이러면 집, 집이랑 끝.
제 판처다. 한 명.
응?
오.
불기절.
기절.
빨간 집 하나 더.
민규 오빠.
오케이, 여기 있을게.
어.
형 하나 밖에서 뛴다.
저쪽에서 에스알 쏴?
나 에스알 총알, 아, 있다, 있다. 오케이. 나 에스알 총알, 아, 있다, 있다. 오케이.
빨집으로 하나 더 들어왔고. 길리.
아, 확인. 민규 오빠 찌죠.
이거 뭐야, 이 층에서 쏘는 거야?
해줄게.
나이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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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,
미안해!
제제이!
와.
미안해! 미안해!
미안할 만해 개새끼야 너. 어 씨발 하는 꼬라지 보니까.
어, <laughs> 원래
나 진짜 설마 지나 했다, 설마.
와, 김동아도 이긴다, 김동아도.
아이 좀
세상의 모든 사람은 이길 수 있다.
설마 지나 했어, 설마.
미안해. 나 형이 아, 형, 형 아무 말도 안 해서 나 더 무서웠어요.
아 저거는 근데 아 저거는 근데 할 말이 그냥 씨발 그냥 그 플레이 자체가 정뚝덜이었어.
아 그냥
그냥
아,
아,
정뚝덜 씨발.
닉네임 족보고 이러고 있으니까
아 형
<laughs>
존나 웃겨.
차라리 인격 모독을 존나 해줘. 있는 쌍욕 없는 쌍욕 팬들은 지적까지 다 해주지.
아니야.
진짜 미안 민규야.
그럴 수 있어.
야 가자.
나 지는 줄 알고 나 진짜.
나 근데 지는 줄 알았어.
민규야 나 진짜 지는 줄 알고.
알겠어.
나 이번 판 쳤지? 나 우리 팀 거 다 내주고 나 배그 일 년 접을 생각이었어. 민규야. 나 진짜 나 심장 나 시, 이거 들려?
아야 심장 너무 빨리 뛰네.
민규야 들려? 내 심장 소리?
와 역대급으로 뛰네.
와. 와.
그럴 수 있어. 근데 그럴 수 있어. 해프닝이야. 이겼잖아.
고마워.
야, 이겼으면 된 거야. 이겼으면 된 거야.
머리 예쁘다.
아 오늘 보여줄게. 나 오늘 증명하려고. 나 어제 다시 보기 보면서 반성도 좀 했어.
어.
야 이수피 축하한다.
안 나온다.
왜?
왜 수피 왜?
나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게이머 출신이잖아. 그래서 피드백이 빨라. 내 어제 킬내기 다시 보기 보면서 아, 안 하면 되는 거를 이제 다시 다 공부를 했어.
아 근데 김동아 진짜 나 오늘은 믿을 수 있...
야, 짱구.
내가 믿어도 되는 걸까? 나한테 제발 대답해줘 동아.
수피.
어 뭐지?
아직 게임 시작도 안 했는데 배설은 하지 말고 시작하고 나서 해줘.
알았어. 동아야 근데 오늘은 우리가 깨달은 팀이라 이길 수 있어. 뭔 말인지 알지?
그래서 내가 마, 미리 말했잖아. 축하한다고.
축하한다 김동아.
축하한다 이수피.
너 오늘 이겼어.
너 역시 오늘 쾌적한 게임 시켜줄게.
오늘 화면에 레드 도트 압수다?
<laughs> 아니 오늘 블랙워크 왜 이렇게 빡친 거임?
아 몰라 멜로디 나 좀
아니 워, 워크 형이 내 생각에 담아두는 편이네. 어제 안 싸고 오늘 싸네. 이거 묵혀놨다가.
쟤 요새 좀 올라서 그래.
아 나 근데 동아 동아 이거 디스코드 프사만 보면 근데 왜 이렇게 배설말이 없지? 나 어제가 너무 컸나봐 동아야 진짜 나.
왜?
아 나 오늘 널 다시 믿을 수 있을까?
왜?
이 잔망스러운 프사 보라고.
야, 근데 디, 야 디코 디코프사 존나 듬직하지 않아?
아 존나 장난꾸러기 같은데?
아 워크 형 딱 말해. 디코프사 바꿔? 나 형이 바꾸라면 바꿔.
사과도 좀
뭐?
워크 오빠 왜 입을 앙다물었어? 오빠 머릿속으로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?
아 뭐야 무슨
아 그냥 워크 형 기모으지 말고.
머릿속으로 무슨 말을 계속 하는데?
아니 짱구새 기록 약간 이런 느낌인데?
아니야 아니야. 동아야 오늘 잘해보자.
어.
끝났어?
예?
어, 끝났어.
와 씨발.
동아가 근데 족같이 못했어.
그리고
동아가 잘했으면은 씨발 이거 가려져 있을 텐데 동아가 개 족같이 못해가지고 이러고 이사다녀.
동아가 오늘 또 오늘 또 증명 못했어?
미안해. 미안해.
아니 그리고 판도 좀 많이 빡셌어.
그러니까 너 사 번 핑일 때는 맛있어 그냥 맛있는데 삼 번 핑일 때 씨발 상해 애가 유통기한이 지나버린다니까 그냥.
형 한 번에. 아,
혼자 그 이 등 한 판 혼자 그 클러치 하려고 했을 때 보고
그러니까 이게 밸런스를 이게 마음속에 한 명씩만 알고 있어서 그래.
그 내가 라, 디펜딩가?
아 근데 아 나 공장에서 나 삼 번 핑으로 좀 연습 좀 하고 갈게. 나 이거 증명해야 돼. 나 이거 일 년 안으로 증명할게 형. 근데 삼 번 핑으로 완전한 역사.
야 일 년 너무 오래 걸려. 야 무슨 씨발 나 늙어 죽겠어.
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?
어?
배그하다가.
수피야.
왜 병신아 자꾸 왜 새끼야.
열정이 가득한 거야, 동아.
아까 미라마 하는 거 봤잖아. 워크 오빠가 살면 어차피 치킨이야.
아 근데 나 깨달았어. 근데 이번, 이번 판으로 그냥 보여줄게 씨발. 아 야, 야, 야 피드백 할 거면 이 판 끝나고 해 다들.
족가 미친 새끼야. 중간중간에 그냥 귀 열고 들어.
아, 알겠어요.
음, 저기로 야 이 씨 하자인 새끼야. 거기로 또 붙이면은 소리를 들겠지.
가자.
안 붙인 척 연기를 해줘야지 이렇게.
계단 라인.
그리고 여기서
계단 라인.
어, 어그로 빼주고.
디엠알을 그래 디엠알을 여기서 하면서 브리핑 해줘. 우리 팀 붙어있으니까 하면 일단 케어를 해줘. 붙어있는 사람을.
오케이.
어, 다시야.
확인.
도움이 필요할까봐.
하나 타 있다.
오케이. 저 씨발 새끼.
환자 들어갈라고. 세우겠다.
뽑을 데도 없다. 아, 이미, 이미 한 명, 이미 한 명 있어.
세웠다?
야, 이미 이거 이미 내려.
이렇다.
이거 기절. 다시 하기 전에 하나 더 있어.
능선 개피야?
오케이, 알갈고.
또 기절.
한차 붙여보자.
왼쪽, 왼쪽.
왼쪽 왼쪽. 야 왼쪽 붙이자. 이거 둘 끝인 것 같아. 같은 팀이다.
뭐지? 여기도
하나 더.
필이야.
나 목표 있네. 아예.
알갈.
폭 갈게.
아예
그러니까 이런 플레이가 족같다는 거야 그냥. 동아야.
음.
쳐버렸네.
동아 <laughs> 눅눅해.
아니 그러니까 동아야.
음.
<laughs> 왼쪽 걸어 나왔다.
뛰어온다. 오케이.
확인.
그거 말고. 야 나 다 차 타고 넘겨. 라이딩 넘겨.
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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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왼쪽 끝으로.
오케이.
오른쪽 하나 더.
핑, 핑 나무. 앞에 나무. 아, 나 사 번 나무.
사 번 나무. 필이야, 필이야. 나이스.
집안에 있다, 삼 번.
어, 일 번 죽였어, 오빠?
아니 삼 번.
집 안에 있다, 아직.
일 번 집안. 그리고 사 번 집안에도 있다. 사 번 집, 일 번 집에, 일 번 집에 둘.
폭 갈게.
오케이.
이제 붙일 생각 해봐. 폭 갈 때. 폭 갈 때 정면으로 붙여봐.
음. 밖으로 나왔다. 다시 집 앞으로 수피 앞에 조심. 왼쪽으로 해줄게.
하나 더. 여기 안에 있다.
집안이야?
에이.
<laughs> 나이스!
나이스!
와, 블랙워크 비밀과에 듣고 나 상, 성장했다. 아, 나 이번에 나 내가 형 같은 팀으로 했는데 내가 상대방보다 진짜 못한다. 나 눈썹 한쪽 밀게.
<laughs> 그러면 차가 만약에 있으면 이제 따라오잖아 차로. 그냥 일단 일 티어가 갔으면
아, 근데 야야야야, 나 안 들을란다. 지금 대가리 안 들어온다. 스트레스 와서. 아, 족가 씨발.
어, 왜 그래 또? 왜?
<laughs> 저 새끼 저 새끼 욕 존나 하니까는 스트레스 존나 받아.
<laughs> 성장하는 중이 아니었어? 터졌어? 어. 쓰레기통 터졌잖아. 쓰레기 너무 많이 배설했어.
여보세요.
동아야 다시 와.
아, 나 편의점만 금방 갔다 갈게요. 아니, 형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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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
왜 이렇게 마, 왜 이렇게 아니 동아야 왜 이렇게 그거 됐어? 눅눅해졌어.
아,
<laughs> 지금 아니 동아야 왜?
그냥 미안하다.
야, 왜, 왜, 왜 지랄이야?
현타가 오네.
아니, 왜, 아니, 왜 지랄이야? 아니, 동아야.
울어? 헐, 어떡해.
당연히 끼고 갈게.
아, 왜 이 새끼 배그 왜 이렇게 지시해? 왜 지랄이야? 너 할 수 있어, 임마.
울어?
고마워.
어, 동아. 아니, 이거 그냥 너 성장할 수 있어서 얘기하는 거야.
근데 이걸 한 번에 알아듣기엔 너무 빡세긴 해.
어,
솔직히 진짜 어려운 거야.
끊어. 갔다 와. 야, 동아, 동아 우는 거, 추- 우, 우는데?
울어? 진짜 울어?
진짜 우는 거 같은데?
아니 근데 동아가 잘해줘서 알려주는 거긴 해. 동아가 못했으면 알려주지도 않긴 해.
와, 근데 나 씨발 나 여태까지 나 배그 그냥 공부를 안 하고 나 즐기기만 했다. 나 진짜 나 나 나 내 미안해 우리 팀한테. 와, 나 배그 씨발 이렇게 공부하면서 했으면 실력 나, 나 내다버린 이천 시간이 진짜 개 족같다.
아니 난 지금 근데 뭔가 내일 당장 랜드를 하고 싶어. 자기야, 나 방송 껐어.